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룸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자, 룸네트워크 오늘 날짜 11%나 급락을 하고 있는 그 부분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추가적으로 하방 압박을 더 가져와서 144원 밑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우선 144원은 어떠한 지지라인입니까? 고래들이 처음으로 유지했던 그 단가가 바로 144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가는 지지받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다시 내려왔다가도 다시 끌어올라왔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자, 고래들은 여기에 매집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 4영업일 연속적으로 하방 압박을 크게 갖고 오면서 거래량까지 실려 나왔다. 일부 고래들은 무조건 매도 시점 잡고 이탈을 했습니다. 근데 남아있는 고래들은 아직까지도 이 단가를 유지하려고 한다. 왜요? 2차 파동을 준비하기 위해서. 근데 2차 파동이 바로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죠. 고래들 입장에서도 개인들의 물량이 계속적으로 털고 있는 그 부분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개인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지금은 절대 움직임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1% 급락하고 있다. 어떻게 할까요? 매도할까요? 아직까지는 매도 시점은 아니죠. 근데 여기에 대량 손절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 이유는 더 추가적으로 하방 압박을 가져올까봐 그 공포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매도를 고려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급하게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룸네트워크 코인은 지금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지지라인 테스트를 받고 있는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왔던 고래들 이게 보이시죠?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던 그 부분은 바로 이 시점에서 시작한다. 이게 바로 144원대. 이 라인대를 어떻게 유지받느냐, 그게 더욱더 중요한 부분이니까 지금 매도 시점을 함부로 결정해서 바로 매도하고 손절을 확정 짓지 마시고 지금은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을 고려한 다음에 비중을 추가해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 구간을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 먼저 짚어드리고 오늘 영상을 시작할까 합니다. 자, 룸네트워크 코인 어떠한 코인이라고 했습니까? 이더리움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는 많은 DApp들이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룸 네트워크를 이용한다. 그래서 룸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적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수를 이용해서 그만큼 DApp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게 바로 룸네트워크 코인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왜 상승력을 가져왔을까? 당연히 이더리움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과 함께 상승력을 가져왔었죠. 왜? 이더리움의 선물 시장 상장되면서 그 유동성 자금이 그대로 유입되니까 그 부분에 대한 반사 이익에 룸네트워크 코인도 상승력을 가져왔다. 근데 하방 압박을 가져왔던 그 이유는 뭡니까? 룸네트워크의 한 고래가 너무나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시세를 조작한 게 아니냐, 이러한 이벤트들이 나오다 보니까 고래들은 한 발 뺐죠. 그 부분이 하방 압박을 가져왔고 어디까지 떨어졌습니까? 144원대까지 떨어졌다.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까? 매수와 매도 시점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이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부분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또한 비중 관리는 어떻게 진행하면 더 좋을 것이다. 룸네트워크 코인 나는 한참 급등할 때 매수해서 매입 단가가 여전히 높아서 걱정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냥 매입 단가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타이밍을 잡아야 되겠죠. 근데 이 부분을 잡을 때 비중을 한꺼번에 많이 실어서 매입 단가를 한꺼번에 낮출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투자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들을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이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 내용 먼저 받아보시는 것도 무료고요. 공개 카톡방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세요. 함부로 매도 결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함부로 매수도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 부분을 한참 동안 고민해 보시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한참 확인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시점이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급락하는 부분에서 대량 손절이 나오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 우리는 정신만 똑바로 차려도 확실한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현재 시장은 어떻습니까? 가스, 룸 네트워크, 폴리메시, 퀀텀은 내리고 있고 온톨로지 가스가 급등하고 있다. 자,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게 되면 어떠한 심리가 작용되시죠? 아, 빨리 버리고 빨리 더 빨리 올라가는 코인으로 잡아야 되겠다. 급등하는 코인 잡아서 수익 구한다면 되지. 이래서 수익 많이 나셨습니까? 많이 안 나셨죠. 자, 따라서 매수하게 되면 이 부분은 또 급락하게 되면 또 여기서 매도합니다. 그래서 손실을 또 확정짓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자, 가스, 룸네트워크, 폴리메시, 퀀텀 요 아이들이 올라가는 이유는 딱딱 있었습니다. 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확인되실 거고요. 그 영상 보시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 목표가를 설정해 드렸죠. 근데 지금 룸 네트워크 코인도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또 매도하고 온톨로지 가스로 들어가야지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비중을 관리하면서 물론 현금 비중이 충분히 남아있다, 추가적인 매수하시는 건 이해하죠. 근데 여기를 손실을 확정짓고 다시 또 빨리 올라가는 급등코인을 갈아탄다? 그거는 다시 손실을 확정짓는 그 부분에 대한 지름길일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룸 네트워크 코인이 하방 압박을 받게 된 이유는 뭐였습니까? 공급량 절반 자체가 업비트에서 보유하고 있다. 그냥 국내 고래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룸 네트워크 고래는 재단 가능성이 낮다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룸 네트워크 코인 안에 들어가 있는 고래는 룸 네트워크의 재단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단은 시세 조작을 가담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이거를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어요.
일부 고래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룸 네트워크로 이해하고 시장에서는 하방 압박을 가져왔다. 왜 그러냐면 이게 룸 네트워크 재단이 이용했다면 상장 폐지의 이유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하방 압박을 받는 거는 당연하겠죠. 근데 그 부분이 아니었다는 거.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한 달 동안 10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상승력이 엄청나게 뛰어 올랐어요. 근데 하루 만에 50% 하락했다. 천하제일 단타대회에 주의보가 울리고 있다. 당연하죠. 단타로서 투자하는 거는 한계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단타는 단타예요. 수익을 계속적으로 내고겠자. 우리가 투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노후 자금을 보장하기 위해서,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당연하죠. 당연한데 단타로 해서 수익 구간 많이 나셨습니까? 빨리 올라가는 급등 코인 따라잡았다가 또 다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매도하고 이러한 경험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이유 중에 인덱스 지수를 보면서 플랫폼 인덱스, 지금 룸네트워크 플랫폼이거든요. 지금 어느 시점입니까? 전체 시점을 봤을 때 바닥 구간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이 바닥에서 어떻게 매수와 매도의 관점만 가지게 되면 우리의 수익 구간은 극대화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니까 매도, 또 떨어지니까 매도, 올라가지 못하니까 매도, 이런 부분들이 발생되다 보면 우리는 손실만 계속 확정 짓게 된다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잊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룸네트워크 코인 11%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슬프죠. 슬픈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방 압박을 144원까지 잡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서 추가적인 매수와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고 확실한 저점에 매수를 하게 되면 확실한 매입 단가는 낮아지고 그 부분에 따른 수익 구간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 고래들의 이탈 물량이 일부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고래들은 남아있고 그 부분을 통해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은 다시 재차 슈팅이 나올 건데 그 슈팅이 어디까지 올라갈까? 그 부분을 먼저 고려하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고려하시고 확실한 비중 관리까지 들어가게 되면 우리한테는 걱정할 게 없다라는 거. 이거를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룸네트코인 여기까지고요. 급락하는 부분 너무나 슬픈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을 버텨내시면 확실한 수익 구간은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모든 부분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거든요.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은 문자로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도 무료고요. 문자도 무료입니다. 또한 공개 카톡방도 무료니까 모두 받아보시고 먼저 판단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영상에서 보고 아, 마음에 든다. 문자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문자 받아봤는데 마음에 안 든다. 그때 버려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